일본에서는 태평양 전쟁 이후 A급 전범으로 구속수사를 받았지만 총리까지 올랐던 기시 노부스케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기시 노부스케는 증거 불충분으로 불기소 처분을 받았습니다. 도조 히데키 내각 상공부 장관으로서 태평양 전쟁 개전에 부서하여 전쟁 수행의 제일선에 있었기 때문에 패전 후에는 A급 전범 용의자로 몰리지만 옥중생활 삼 년 후 불기소 석방되어 전후 정계에 복귀하게 됩니다. 또 기시 노부스케가 천구백삼십 년대 만주국 정부의 산업부 차관으로 적극 지원했던 남만주철도 주식회사가 일본군의 난징 대학살 당시 특무반으로 참여, 칠삼일 부대 부대장 등을 맡았다는 극비 자료를 중국에서 공개했습니다. 특히 기시 노부스케는 해방 이후 만주군 경력이 있던 박정희 대통령과의 교분을 통해 한일 국교정상화 공로로 수교훈장 일 등급인 광화대장을 받았습니다. 그는 우리나라에서도 아베 신조의 외할아버지로도 알려져 있으며 일본의 자민당 초대 간사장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아베의 롤모델이라고도 말할 정도로 기시 노부스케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쇼와의 요괴라는 별명처럼 일본 전후 정치체제를 세운 인물이자 아베 총리의 극우기조에 영향을 미쳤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총리가 된 기시 노부스케는 천구백육십 년 오월 미일 안보조약 개정안을 의회에서 날치기로 통과시켜 거센 반발을 불렀습니다. 기시 노부스케가 안보조약 개정안을 의회에서 날치기로 통과시킨 것처럼 아베 신조도 이천십오 년 구월 안보법제를 날치기로 통과시켰습니다. 아베 가문은 일본 야마구치현에 살던 대지주 가문으로 할아버지인 아베간 중의원은 천구백사십이 년 태평양 전쟁 당시 도조 히데키가 이끌던 전쟁 내각을 비판하며 전쟁에 반대했던 반전평화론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베 총리 자신도 늘 외할아버지를 언급할 뿐 할아버지에 대해서는 잘 언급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항복한 일본은 연합국의 점령 통치를 받다. 천구백오십일 년 연합국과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을 체결하면서 일본이 침략국가이자 전범국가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전쟁 포기를 선언한 평화헌법을 수호하며 미국과 협력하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현재의 극우파들이 일본이 침략국가였다는 사실을 부정하고 일본군을 부활하려 하며 미국과 협력하려 합니다. 기시 노부스케는 A급 전범이며 야스쿠니 신사에 있는데 외손자인 아베 총리는 A급 전범 자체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